마늘 양파의 크기와 무게는 후기에 알을 키울 수 있는 시간을 얼마나 더 많이 확보하느냐에 달렸습니다. 후기까지 초세가 유지되면 더 오랫동안 알을 키울 수 있어 보다 무거워지고, 초세가 빨리 떨어지면 알을 키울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짧아졌으니 작고 가볍게 나오는 거죠. 그럼 후기에도 오래 버티는 초세는 어떻게 만드냐? 핵심이 되는 시기는 월동기입니다. 날이 추운 월동기에 마늘 양파에 얼마나 밥을 잘 먹였는지, 특히 질소와 칼슘을 얼마나 잘 공급해 주었는지에 따라 후기에 초세가 유지되기도 빨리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흔히 질소와 칼슘을 공급해주기 위해 쓰는 요소와 소석회는 마늘 양파가 먹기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질소에는 요소태, 암모니아태, 그리고 질산태 질소가 있는데요. 이 중 질산태 질소만이 마늘 양파가 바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요소태 질소나 암모니아태 질소는 각각 벼 그리고 쌀과 같아서 마늘 양파가 이들을 먹기 위해서는 밥으로 된 질산태 질소로 바뀌어야 되죠. 더군다나 1, 2월처럼 추운 월동기에는 질산태 질소로 거의 변환되지 않기 때문에 마늘 양파가 질소를 충분히 먹을 수 없게 됩니다. 칼슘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칼슘은 반드시 물과 함께 뿌리로 흡수되어야 하는데 소석회 칼슘의 경우 물에 잘 녹지 않아 마늘 양파가 칼슘을 충분히 먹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마늘 양파가 1, 2월 월동기에 질소와 칼슘을 제대로 먹지 못하면 후기에 세력이 빠르게 약화되면서 굴을 키울 수 있는 시간 또한 짧아지게 됩니다. 결국 마늘 양파가 작거나 가볍게 되는 거죠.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애초에 마늘 양파에게 밥으로 된 질산태질소 그리고 수용성 칼슘을 주셔야 합니다. 도프아그로 제품 중 이에 해당하는 것이 유니칼슘인데요. 유니칼슘의 경우 1, 2월 추운 월동기에도 마늘 양파의 질소와 칼슘을 원활하게 흡수시켜 후기에도 초세를 유지하며 굴을 키울 수 있는 시간을 보다 많이 확보해줍니다. 효과가 좋은 만큼 유사품도 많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